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비월드의 솔비입니다. 오늘은 솔비월드가 한번 당근 볼펜과 당근 샤프와 당근 미니 공책과 당근 큰 공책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우와! 그래서 오늘은 바로 당근과 공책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고고싱! 자, 여러분 먼저 미니 공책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잔! 이거 제가 어디서 구매했냐? 피아노 학원에서 받았어요. 저것들도 피아노 학원에 받았답니다. 이거는 천 원! 천 원이고요. 당근 합지 수첩 천. 음. <laughs> 여러분 이거 글씨 아세요? 여러분한테는 거꾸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거꾸로 보입니다. 제가 알려줄게요. C? 몰라요. <laughs> 일단 안에 보면 원래 줄, 원래, 원래 공책에는 줄이 핑크색 같은 색? 아닌가? 근데 이쪽에는 주황색 선이 있어요. 주황색 선이 있고요. 주황색 선까지 있고 맨 뒤에 보면 이렇게 있어요. 아, 알겠다, 알겠다. 봐봐요. 이쪽 안에 주황색 있으니까 이 링은 초록색, 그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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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잎, 뿌리, 뿌리, 잎뿌리가 있어요. 근데 당근 눈이 한 개, 어, 눈은 있는데 입과 코가 없어서 귀여워요. 짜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보실래요? 어, 요란하게 돼 있어. 어떡해. 일단은 이건 안에 진짜 이쁘게 되어 있으니까 바로 고고싱! 자, 그 다음에 큰 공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책도 완전히 당근당근한 당근 링입니다. 공책. 열어볼게요.
아! 여러분, 이거 전부 당근 색이에요. 똑같아요. 이쪽 당근만 색이 조금 진해요. 진해요. 저한테는. 근데 저한테는 당근 색깔이 좀 갈색 색깔이 나네요. 그리고 이쪽에 당근이 잘린 것도 있고요. 두 개는 또 아까 전에 봤던 영어랑 똑같이 돼 있는 영어가 있습니다. 짜잔! 귀엽죠? 이거 귀여워서 친구들한테 교환하기도 좋은 책입니다. 어, 친구들한테 이 책 공책을 있으면 어, 이쪽에 어, 뭐가 구겨졌으면 친구한테 주면 돼요. 근데 친구가 안 예쁘다 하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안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gasps> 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공책은 원래 줄 있잖아요. 뜨든 뜨든 없어. 이거 귀신이 한 짓 아니? 아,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당근 책이 하나 더 있거든요. 제가 가져올게요. 여러분, 제가 찾아봐도 여러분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어, 어디 있을까요? 좀 공책에 있는지 보겠습니다. 공책에 있을지도 몰라요. 이쪽 핑크색 같이 된 게 맞아요. 아, 이거 영어 공부책이고, 이쪽에 이건 수리쌤 추산. 어, 이쪽에 있나요? 아, 이건 받아쓰기. 자, 여러분, 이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있었는데 그게 내가 제일 아끼는 책인데. 어, 어, 어. 이거 맞나? 아니네. 아, 여러분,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갈게요. 음, <laughs> 음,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어, 당근 샤프 볼펜 고요. 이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한테는, 음, 보이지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 손 아플지도 모르니까 아프게, 어, 말랑말랑하게 해놨나봐요. 좋은 볼펜과 샤프네요. 그럼 지금 바로 다른 걸로 고고싱! 자, 여러분, 이거는 당근 지우개래요. 이거 이렇게 꽂을 수도 있습니다. 와우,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막 지울 수도 있어요. 요, 제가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와, 안 지워졌는데. 어? 좀 약간 검은색 같은 게 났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 안녕!